십 번 문제. 어, 문제 보시면요. 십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지름 길이가 일인 사분 원위에, 그죠? 점 P가 있습니다. 원위에 점 P가 있다. 그죠? 반지름이 일인 원인 거죠. 그러면 점 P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A고요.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B입니다. 그러면 선분 에이비가 만들어질 텐데 여기 보니까 선분 에이비가 있으면 점 P에서 선분 에이비의 수선의 발이 또 H였어요. 그래서 각이 에이피에이치가 세타일 때 뭐를 요 피에이치, 제가 미리 주황색으로 칠해놨죠. 요 피에이치의 길이를 요 세타를 이용해서 나타내라. 다른 거는 알아서 구해보란 얘기죠. 요 오른쪽으로 이 말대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어, 아까 자대고서 한번 그려봤는데요. 예, 엑스와이축 있으면 이게 원이 한 점이고 요 거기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A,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 B. 그죠? 그리고 이 선분 에이비에 대해서 점 P에서 내린 수선의 발이 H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다 직각인 거, 직각. 그럴 때 이 피에이치 길이를 세타로 나타내어라. 그러면 나머지 길이를 뭔가 나타 다른 걸로 바꿔줘야겠죠? 우리가 구할 부분이 바로 요겁니다. 피에이치 길이. 자, 요건데 이거 수선의 발이니까요. 차근차근 들어가 볼까요? 피에이치는 요 점 P는 점 P에서 그 선분 에이비에 내린 수선의 발이 H니까 피에이치랑 에이비는 직각이죠. 그럼 여러분이 요 부분에서 바로 뭐 요 직각 삼각형이 보이니까 요 길이 곱하기 여기 있는 코사인 세타 하면 피에이치가 나오겠죠. 그걸 한번 써보겠습니다. 써볼까요? 네, 피에이치는 뭐에다가 요 피에이 길이 곱하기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써볼 수 있겠죠. 그럼 P는 어떻게 구할 거냐 하고 가만 봤더니 우리 이왕 저거 그림 세로 그림이 저게 좀 낙서를 하죠. 엄밀히 따지면 요 사각형이요. 예, 여기 있는데 이렇게 원점이 오가 빠졌죠. 그림이 오에이피비, 오에이피비는 직사각형입니다. 그렇죠? 직사각형. 직사각형입니다. 직사각형. 직사각형이고 그 오피가 바로 뭡니까? 예, 사분원의 반지름이 반지름이 일이죠. 그럼 여러분 직사각형에서는 대각선의 길이는 같죠? 예, 여기도 일입니다. 누구도 일이고 여기도 일이야. 당연한 거죠. 됐습니까? 그럼 뭐가 일이 되는 거냐면 오피의 길이, 요게 반지름 길이가 일이니까 반대로 말하면 에이비 길이가 일인 거예요. 에이비 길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기선 이건 거죠. 에이비 길이가 어, 사분원의 반지름 같이 뭐야? 일입니다. 일. 그러면 여러분이 에이비가 일이라는 걸 알게 되면 무슨 생각하게 되면 P라는 걸 알 수 있을 것 같다 생각하게 됩니다. 왜냐면은 요거 나왔으니까요. 이게 또 직각삼각형이니까 이거든 뭐든 알면은 이 길이 곱하기 일 곱하기 뭐 각을 하면은 이거 나오잖아요. 이거 나온 순간 이건 끝난 거죠. 그러면 이 각이 이 각이 뭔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구십 도인 부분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직각이죠. 요 부분. 요 부분 직각입니다. 그러면 세타고 요 부분이 동그라미라면 동그라미 플러스 세타가 아, 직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피에이치에서 요 부분 있죠. 점 P에서 H 내린 부분, 요 부분, 요거 직각이잖아. 그죠? 일단 우리가 요거 직각이니까 요거 세타고 동그라미에서 그럼 얘랑 얘랑 합치면 구십 도. 이거 구십 도잖아. 수선의 발이니까. 그런데 그럼 이 삼각형에서 어, 뭐 나왔어요? 요거 요거 합친 게 구십 도니까 예, 여기가 또 세타입니다. 세타. 또는 여러분이 이쪽으로 오셔가지고, 그죠? 요걸 직각삼각형으로 보셔도 지금 이거 둘 합이 구십 도니까 세타니까 여기가 또 동그라미가 나와. 동그라미? 동그라미인 거죠. 동그라미. 동그라미인데 다시 뭐예요? 예, 여기가 또 구십 도니까 동그라미 얘가 뭐야? 여기가 세타인 거야. 세타. 여기가 세타예요. 그럼 다 구했죠. 또는 여러분이 이걸 이쪽 구했으면 이렇게 뭐야, 엇각이니까 이렇게 구해도 되고요. 또는 이 삼각형에서 구해도 상관없습니다. 세타입니다. 그럼 이게 세타예요. 에이비 길이가 얼마야? 일이잖아. 그죠? 차근차근 써보면 어, 에이비 길이는 오피랑 같죠? 직사각형 일입니다. 그리고 각 뭐, 각 비에이오가 세타예요. 세타. 따라서 뭐는 오비 길이, 오비, 오비 길이는 에이비 곱하기 사인 세타랑 같죠. 읽히셨습니까? 에이비 길이 곱하기 여기는 사인 세타 곱하면 오비 길이가 나오죠. 에이비 길이가 얼마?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바로 뭐가 나와요? 예, 사인 세타인데 그럼 당연히 뭐랑 같습니까? 아, 에이비 길이, 에, 뭐야, 에이비 길이 나왔으니까 이제 오비 길이가 나온 거죠. 오비 길이가 뭐랑 똑같아? 예, 그 저기 나온 바로 피에이랑 같습니다. P. 그죠? 오비 길이, 요 길이면 요거랑 같죠. 어, 요건데 이게 사인 세타라는 얘기야. 요게 사인 세타죠. 계산 끝났죠. 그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아, 피에이가 사인 세타니까 이거를 고쳐주면 사인 세타 곱하기 뭐야? 코사인 세타가 바로 피에이치 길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보기에 오 번 나와 있죠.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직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는 같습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구십 도 세타합으로 바꿔서 표시하시면 됩니다. 세타로만 표현하면 나머지 원이 나온 이유가 뭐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음, 오피 길이, 에이비 길이를 거기서 알아보란 얘기였죠. 알아보란 얘기였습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내용이 쉽겠습니다.